최근 장외 집회 개최를 앞두고서는 민주당 지도부가 친야 성향 시민단체들의 탄핵이란 문구는 빼고 아웃 등 정권 퇴진을 간접적으로 암시하는 문구를 써달라고 요청했다. 민주당에서는 오는 십삼 일 출범하는 윤석열 탄핵의원연대의 지도부나 당직을 맡은 의원들의 경우 이름을 올리지 않기로 결정했다. 섣불리 탄핵 깃발을 들었다가 보수 결집 등 역풍을 맞을 우려가 상당하다는 게 탄핵 신중론의 주된 이유다. 이천십육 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와 비교해 여권 지지층이 여전히 견고하고 그 저변에 탄핵만은 안 된다는 학습 효과도 깔려있다는 것이다. 민주당 중진 의원은 탄핵소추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려면 이백 석이 필요한데 여당이 아직 그 정도로 분열하지 않았다며 윤 대통령 지지율 하락에도 여당 지지율은 버티고 있는 양상이기도 하다고 말했다. 한국갤럽이 오십칠 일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유권자 천이 명을 상대로 조사한 결과 윤 대통령의 직무수행 긍정률은 십칠 퍼센트를 기록했지만 국민의힘은 정당 지지율 이십구 퍼센트였다. 집회 인원이 과거보다 폭발적으로 늘지 않는 건 역시 민주당이 주저하는 이유 중 하나다. 이천십육 년 당시 경찰 추산 이십만 삼십만 명이 촛불 집회에 모인 직후 정치권 탄핵 논의에 불이 붙었고 이후엔 사십삼만 명이 한꺼번에 거리로 쏟아졌다.
That say Black trans lives.
민주당은 이번에도 일 차 집회 일에 삼십만 명, 이 차 집회 고일엔 이십만 명이 모였다고 발표했다. 하지만 경찰 추산 인원 일 차 일만 칠천 명, 이 차 일만 오천 명과는 차이가 크다. 전직 의원은 통화에서 진보 진영만 거리에 나와서는 대통령을 끌어내릴 수 없다. 중도 마이너스 진보 성향 국민까지 거리에 나와야 탄핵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. 구독과 좋아요.